요즘 부부 예능이 정말 많은데요. 프로그램에 나오는 부부들은 대개 비슷한 이미지로 닮았다는 인상을 줍니다. 닮았다라는 인상은 어디에서 생기는 걸까요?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지체 없이 바로 시작합니다. 첫 번째, 이목구비 배치. 이목구비 하나하나에 중심점을 찍고 선으로 이어볼게요. 그럼 이 선들은 Y자 형태를 띠게 됩니다. 바로 이 Y가 긴지 짧은지 옆으로 넓은지 좁은지에 따라 인상이 확확 바뀌게 되죠. 이때 얼굴이 닮은 분들은 이 Y가 비슷한 형태를 띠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흔히들 말하는 이목구비 배치가 비슷하다, 주차가 비슷하다라고 하시는 게 바로 이 포인트입니다. 연예인 대표 부부 함연지 김재우, 문정원 이휘재, 류이서 전진 모두 이 Y가 비슷한 형태를 띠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웃는 모습. 보통 얼굴이 비슷하면 닮았다고 느낄 것 같지만 닮았다는 인상은 오히려 표정에서 많이 캐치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목구비가 닮지 않아도 표정이 비슷하면 의외로 닮아 보이게 됩니다. 함연지 부부의 경우도 일상적인 표정일 때보다 웃을 때 확실히 눈매와 입매, 퍼지는 코 모양 등이 비슷한 것을 알 수 있죠. 류이서 전진 부부도 이목구비가 비슷하다고 볼 순 없지만 웃을 때 확실히 비슷한 이미지를 가지게 됩니다. 우리도 흔히 누구누구 닮은 것 같다라는 소리를 종종 듣게 되는데요. 이목구비가 하나도 안 닮았는데 닮았다고 듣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. 이 경우 표정이 비슷한 건 아닐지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. 세 번째, 눈썹 방향. 의외로 눈썹이 비슷하면 얼굴 전체가 비슷해 보일 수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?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 얼굴에서 색감이 강하게 드러나는 부분은 눈썹과 입술뿐입니다. 하지만 남자의 경우 입술을 칠하지 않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남녀 모두가 색감이 드러나는 포인트는 눈썹뿐입니다. 이 눈썹이 비슷한 방향, 비슷한 형태를 띠게 되면 전반적인 인상이 비슷해 보이게 되는 거죠. 남녀가 눈썹을 그리는 방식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형태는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전체적인 눈썹의 각도는 거의 일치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조금 다른 예시로 연예인 닮은 꼴 분들을 보면 해당 연예인과 눈썹을 비슷하게 연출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
정리하면 이목구비 배치와 웃는 모습, 그리고 눈썹 방향이 비슷하면 전체적으로 닮은 인상을 주게 됩니다. 그런 사람을 처음 딱 보게 되면 처음 본 사람임에도 확 눈에 들어오고 친근감과 호감을 느끼게 되는 거죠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닮고 싶은 연예인이 있다면 이 세 가지 포인트를 인지하시고 시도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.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